이날만을 기다려왔다. 그래 봤자 니까짓 게 날 이길 순 없지.
간다.
와라.
다른 농산물과 비교할 수 없는 그 맛. 평택시 농특산물 통합 브랜드 슈퍼오닝.
조용히 해! 좋은 말 할 때 가진 거 다 내놔.
안방에 보석들 있어요. 제가 가져올게요. 저 여기 보석. 내 슈퍼오닝.
보석보다 귀한 그 맛. 평택시 농특산물 통합 브랜드 슈퍼오닝.
여보, 나왔어. 여보? 여보. 여보. 여보, 일어나봐. 여보, 괜찮아? 이거 내가 만들어 왔는데 이거 먹고 기운 좀 차려봐봐. 자, 그치?
여보, 나 다 나은 것 같아.
정말?
여보.
그럼 이번엔 이 평택의 슈퍼오닝 미한우 한번 먹어봐. 쌀 부산물을 첨단 공법으로 발효시킨 유산균 사료를 먹여 키운 한우래.
힘이 절로 나게 만드는 그 맛. 평택시 농특산물 통합 브랜드 슈퍼오닝.